친구들이 그렇게 어머 너 좀 먹어 먹어, 야, 얼굴 안 돼 보여, 너 얼굴 상했어 좀 먹어, 이런 얘기를 할 때가 어떤 시기냐, 이게 되게 미묘한 시기예요. 잘 들어보세요. 제가 삼 개월 차가 되면은 한 달 삼십 일 동안 몇 킬로? 삼 킬로 빠진다고 말씀드렸죠. 그렇죠? 한 달에 또박또박 삼 킬로 빠진다. 저는 이거 싫어요. 어, 계세요? 한 달에 삼 킬로 또박또박 빠지면 저는 오케이. 그 정도는 만족. 그거보단 더 빼고 싶으신가요? 처음 두 달은 더 빠지지만 삼 개월 차는 어쩔 수 없어요. 하지만 한 달에 삼 킬로도 나쁘지는 않습니다. 왜? 삼 개월 빼면 거의 십 킬로고요. 일 년 빼면 삼십육, 뭐 그렇게 빠지진 않지만 <laughs> 네. 삼 개월 차 되면 그렇게 가요. 근데 잘 보세요. 한 달에 삼 킬로그램 그렇게 불만이 아닌데 막상 그 시기가 되면 굉장히 느낌이 다릅니다. 제가 약은 한 달치를 한 번에 보내드리지 않아요. 결제 한 달치 하셔도 약은 보름에 걸쳐서 두 번에 나눠서 보내드리거든요. 왜냐하면 보름에 한 번은 몸 상태를 체크를 해야 돼요. 그게 최소한의 기간입니다. 그래서 잘 되고 있는지, 문제가 있다면 뭐가 있는지 제가 그거를 전화상으로 항상 상담을 하거든요. 약이 보름치 나갑니다. 음. 그러면 삼십 일 동안 삼 킬로그램 빠지면 보름 동안은 몇 킬로그램 빠지는 거죠? 수학 선생님? 절반이니까 일 점 오죠.
이 점 오.
일 점 오 킬로그램. 그쵸? 현재 내 체중이 육십칠 점 팔 킬로그램라고 한번 해봅시다. 일 점 오 킬로그램 빠지면 몇 킬로그램죠? 제가 해드릴게요. 이거는 육십육 점 삼 킬로그램입니다. 예. 육십칠 점 팔에서 육십육 점 삼으로 체중이 빠졌어요. 이거 몇 킬로 빠진 거죠? 그쵸, 일 점 오죠. 기껏 계산해놓고 왜 또 물어보나 싶어가지고 일 점 오가 아니니까 제가 다시 여쭤보는 거예요. 우리는 뒤에 소수점을 신경을 안 씁니다. 오늘 체중 재신 분들, 제가 체중을 여쭤보진 않을게요. 소수점 뒤에 얼마였어요? 신, 신경 안 났네. 이렇게 비상하신 분 가끔 계시지만 보통은 기억 안 납니다. 네. 내일이면 기억날까요? 안 나요. 앞자리는 기억나지만. 왜? 소수점 밑에 자리는요, 물만 먹어도 올라가고 화장실만 가도 내려가는 거라서 이거 우리 별로 신경 안 씁니다. 그럼 어떻게 돼요? 보름 열심히 약 먹고 빠진 게 일 점 오가 아니라 일 킬로그램예요. 근데 이게 어떻게 빠진 일 킬로그램냐? 약 하루에 세 번씩 잘 챙겨 먹고, 하루에 한 시간씩 잘 걷고, 밥은 배고플 때만 반주만 먹어야 빠진 일 킬로그램입니다.
밥 먹고.
느낌이 많이 다르죠. 원장님이랑 지난번에 상담하고 약 받고 보름에 어 벌써 약이 떨어졌어? 그래가지고 원장님하고 상담하려고 체중을 딱 재봤더니 일 킬로그램 빠져있어요. 나 진짜 열심히 했는데. 기분이 좋을까요? 짜증이 날까요?
짜증나지.
짜증나지. 내가 이 속도로 살 빼려고 지금 어? 약 먹으면 살 빼는 거 아닌데. 근데 한 달에 삼 킬로그램는 나쁘지 않다 그랬잖아요. 분명히 본인 입으로.
네.
이게 착시현상입니다. 착시현상. 제가 그랬죠. 안 빠지는 게 아니에요.
후반기로 갈수록 되게 천천히 빠지는데 천천히 빠질 뿐이지 안 빠지는 게 아닌데 이때 지겨워져요. 심각하게 지겨워져요. 특히나 체중계가 우리나라는 킬로그램 단위를 쓰기 때문에 더 그래요. 심리학자들은 파운드 체중계를 쓰라 그럽니다. 파운드가 일 파운드가 사백오십 그램 정도 되거든요. 이거 숫자가 잘 떨어져요.
음.
살 빼는 맛이 나요, 파운드는. 근데 킬로그램 체중계는 별로 안 그래요. <clears throat> 근데, 근데 이 지겨운 이 시기에 마침 친구들이 옆에서 속삭입니다. 그만 빼라고. <laughs> 너 충분히 예쁘다고. 근데 그게 친구들만 그렇게 느끼는 게 아니라 나도 그렇게 느껴요. 내가 거울을 보고 옷을 입어봐도 어, 괜찮아. 예전 같지 않아. 나쁘지 않아. 아, 안 맞았던 옷들이 막 맞고 막 옷태가 괜찮아지고 어, 이 정도면 괜찮지 않나? 어. 하는 와중에 아니나 달라 친구들이 어머 너 예뻐졌다고 그만 빼라고. 아, 살은 또 왜 이렇게 안 빠져? 이 세 가지가 딱 겹치면 다이어트 그만두기 딱 좋은 시간인데 시기가 이래요. 되게 되게 애매한 시기, 미묘한 시기. 그래서 이때 그만들 많이 두시는데 그러지 마시라고. 제가 그래서 중간에 만족하시지 말라고 계속 말씀드렸죠. 오히려 친구들이 어머 너 예뻐졌다 그만 빼라 그러면은 그 친구들 미워하지 마시고 어머 얘가 나를 지금 왜 방해하려고 하지 이러지 마시고 고맙게 생각하세요. 알람이라고 생각하세요. 알람이라고. 처음에 그린 그래프 있잖아요. 내가 빼야 될 살이 한 백 정도 된다 그러면 백 퍼센트 정도 비율로 따졌을 때 내가 빼야 될 살이 백이다. 그러면 한 칠십 정도 빠졌을 때 이 상황이 발생합니다. 칠십 정도 빠졌을 때 나도 만족하고 친구들도 예뻐졌다고 살은 안 빠지고. 근데 문제는요, 이 나머지 삼십이 되게 안 빠져요. 이 나머지 삼십이 전문가의 손길이 필요한 순간입니다. 오히려. 이 칠십은 혼자서 열심히 하시는 분들도 자주 도달해요. 근데 이 삼십은 전문가가 필요하거든요. 근데 혼자서 뺄 수 있는 거 다 빼놓고 나머지 삼십 대 그만두시면 진짜 아까워요. 그래놓고 요요 와서 더 쪄버리면 진짜 곤란합니다. 그래서 친구들이 어머나 그만 빼, 얼굴 상했어 이러면 아, 선생님이 그때 그렇게 입 아프게 얘기했던 그 순간이 지금이구나라고 딱 떠올리시고 정신 바짝 차리시고 마지막 스퍼트를 내서 마무리를 하세요. 제가 지금 입술이 바짝바짝 마를 정도로 지금 말을 하고 있죠. 아침부터 아무것도 못 먹고. <clears throat> 아셨죠? 이 시기가 중요한 시기입니다.